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구름다리 모델링을 우리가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요거 같고요. 자, 퓨전에서 자, 시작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Create Sketch로 엑스와이 평면 front 정면도에다가 스케치를 작성을 하시고요. 첫 번째 선은 자, 길이가 삼천입니다. 자, zoom all 하기 위해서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 선을 선택해서 Construction, 자, 구성선으로 바꿔주시고, Constraint에서 midpoint 중간점하고, 자, 이렇게 하면 중간점으로 작성이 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Create에서 음, arc, arc 한 다음에 three point arc를 누르시고, 자, three point arc에서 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 위점을 선택하면은 자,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자, 이제 치수 명령을 이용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를 작성할 텐데, 그냥 하면 여기 또 안 먹거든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치수를 작성하고 싶으시면은 첫 번째 점은 그냥 찍으시면 되는데, 두 번째 점은 Shift 키를 누르시면은 중간점 인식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사백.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맞는 걸 그릴 텐데, 자, Create에서 arc에서 이번엔 이제 center point arc. 이 center point는 이제 center point를 먼저 지정하고 arc를 그리는 것인데, 자세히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요 하얀 점 있죠. 요 하얀 점이 이 호의 중심점입니다. 그래서 같은 간격을 가져야 되니까, 자, 여기를 찍고 적당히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 이에스씨 눌러서 작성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선 명령으로 자, 여기 이어주고 여기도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수, 수직 수평 구속 조건으로 자, 이 선을 여, 클릭해서 수평 상태로 맞추고, 치수 명령으로 안쪽과 바깥쪽을 클릭해서 하면은 자, 이백이라고 입력하시면은 작성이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선택해서 마우스 우측 버튼 Extrude, 자, 거리는 백, 자, 백으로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Move 명령을 이용해서 자, 이 개체를 이동합니다. 자, 이동할 때 이제 이쪽 방향 하는데 이리로 쭉 당기고 나면은 여기 나오게 되죠. Z distance가 이 상태에서 그냥 천이백이라고 입력하시면은 자, 원점에서 정확하게 천이백만큼 자, 옮긴 상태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Create Sketch를 작성해 가지고 이제 그 기둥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Create Rectangle에서 two point rectangle, 그 다음에 천삼백에 백짜리 자, 사각형을 그리고, 자, 이거를 어, 이렇게 하게, 이렇게, 이게 낫겠다. Extrude 명령으로 여기하고 여기 찍고 뺀 다음에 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operation을 자, new body로 해서 OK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됐으니까 이제 자, 곡선 이용 패턴으로 얘를 여기다 똑같이 하나 이제 패턴을 해 놓도록 할게요. 자, create에서 패턴, 자, pattern on path, 곡선 이용 패턴입니다. 자, 패턴 타입을 body로 바꾸고 얘를 한 다음에 path는 자, 여기 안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간 다음에 쭉 빼면 되죠. 이렇게 쭉 빼고 나서 개수는 두 개, 방향은 천이백 이렇게 갑니다. 지금 orientation이 identical이기 때문에 곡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되지 않고 똑바로 선 상태로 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예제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자, OK 버튼을 클릭을 하고, 자, 반대쪽에도 똑같이 놓을게요. 자, create, mirror, 그 다음에 패턴 타입은 body로 하고, 자, 이 두 개의 body를 mirror plane 찍고 중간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자, 작성을 하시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난간을 작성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create sketch를 작성을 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자, arc에서 쓰리 point arc로 지금 아, 여기, 여기하고 여기서 적당히 일단 그려주고요. 일치 구속 조건으로 점하고 이렇게 이렇게 구속 조건으로 이렇게 강제로 잡아주면은 그 우리가 저번 시간 그 지난 시간들의 그 형상 투영을 배웠잖아요. 모서리가 자동으로 형상 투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치수 명령으로 여기하고 여기를 치수를 이백으로 주고 반대쪽도 점과 점을 찍어서 치수를 이백이라고 줍니다. 그리고 자, 동일 구속 조건으로 여기 모서리하고 여기 모서리를 찍게 되면은 요게 자동 형상 투영되면서 여기의 반지름과 여기의 반지름이 똑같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거를 자, 여기 두께를 줄게요. 자, offset, modify의 offset 명령을 클릭해서 찍은 다음에 여기 핸들이 나오죠? 핸들을 쭉 당기면은 마이너스 방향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팔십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팔십을 했을 때 밖으로 나가게 된다면 flip 버튼을 눌러도 돼요. 이렇게 음, 간단하죠? 아, 자, flip 버튼을 눌러서 OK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자, 이제 라인 명령으로 여기를 끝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자, 끝을 이렇게 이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돌출 명령으로 여기를 잡고 반대쪽으로 마이너스 팔십으로 갑니다. 그 대신 이 녀석은 new body, 다른 덩어리니까 new body로 가는 게 맞겠죠? 자, new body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아래쪽에 패턴으로 작성을 할게요. 자, rectangular 패턴으로 body를 선택한 다음에 direction을 자, 여기를 선택하고 끌어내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quantity를 이, distance는 마이너스 오백 이렇게 작성해서 이렇게 하면 자, 한쪽 모양이 작성이 되겠죠? 자, 됐으면은 이제 양쪽을 똑같이 가야 되니까 이거를 대칭 명령으로 body를 한꺼번에 다 선택하죠. 뭐 이렇게 선택해도 됩니다. 어차피 한꺼번에 다 할 거니까. 그죠? 자, mirror plane을 선택하고 평면을 선택한 다음에 OK 버튼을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기본적인 형상이 작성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난간을 여기 발판을 작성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 여기는 정면도 여기죠. 정면도에다가 create sketch를 하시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자, 형상 투영 명령으로 여기다가 자, 이 선을 형상 투영을 하고, 그럼 여기 중간으로 오게 되겠죠. 형상 투영된 선이. 자, 그 다음에 발판을 하나 작성합니다. 삼십에 이백 짜리 작성을 하나 하고, 자, 그 다음에 midpol, <clears throat> 자, midpoint 이제 명령으로 자, 그냥 붙이면 안 되고요. Midpoint는 점과 점을 붙이는 게 아니라 점과 중간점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는 무조건 Shift 키를 먼저 눌러서 여기를 먼저 인식을 시켜서 잡아야 되고, 두 번째로 그냥 선을 찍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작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돌출, 돌출을 해서 스타트는 from object를 해서 여기서 시작하게 하고, 반대쪽으로 화면을 빙 돌린 다음에 자, extent는 또 to object를 한 다음에 반대쪽 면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operation new body를 해서 OK 버튼을 누르면은 자, 첫 번째 형상이 이렇게 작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성이 되면은 자, 이제 요거를 요게 이제 경로 패턴. 아까는 경로 패턴이 똑바로 선체로 갔는데 이번에는 경로에 따라서 이제 패턴 되는 게 이렇게 회전돼야 돼요. 자, 그걸 한번 해볼까요? 자, 패턴에서 패턴, pattern on path. 자, body로 두고 오케이를 선택한 다음에 path를 얘를 선택을 합니다.
자, 처음에 뜨는 에러 메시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요걸 가쪽 쭉 드래그 할게요. 그럼 이렇게 늘어나죠? 그러면은 자, 일단은 개수를 여덟 개, 그 다음에 distance는 이백오십인데 이백오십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백오십 안에 다섯 개가 하게 돼요. 근데 우린 그게 아니라 한 칸이 이백오십이거든요. 그걸 어떻게 바꾸냐면 지금 distance 타입이 extent 전체 길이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spacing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다시 이백오십으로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자, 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얘가 그냥 이 상태로 똑바로 가는데 이거를 오리엔테이션, 아까 identical은 똑바로 그냥 가는 거라고 그랬죠. 이거를 path direction, 경로 방향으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딱 누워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OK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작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mirror 명령을 눌러서 body, body는 요거 빼고 다죠. 그래서 쭉 끌어서, 아이고, 선택이 안 되는구나. 그럴 때는 쭉 끌어서 이렇게 선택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mirror plane, mirror plane을 여기를 선택을 하고, 자, OK 버튼을 누르면은 자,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색상을 입혀 보겠습니다. Modify에서 Appearance. 자, 그럼 여기서 이 카테고리에서 여태까지는 페인트를 많이 썼지만 이건 나무다리이기 때문에 항목을 wood로 찾아갈 거예요. 자, wood. 자, finished 한 다음에 자, oak semi gloss인데 우리는 여기다 전부 다 oak semi gloss를 넣을 거거든요. 지금 body가 꽤 많아요. 그래서 좀 귀찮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oak semi gloss를 <clears throat> 클릭 드래그 해가지고 브라우저 맨 위에 있는 파일 이름에다 그냥 갖다 덮어 씌우면 돼요. 그러면은 화면에 보이는 모든 요소가 전부 다 자, 요걸로 작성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으로 해서 자, 구름다리 형상도 작성을 해봤습니다.